오늘 읽어가는 말씀은 에스더 이 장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어제 읽었던 에스더 일 장의 내용은 왕후였던 와스디가 폐위가 되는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에스더가 등장하게 되는 그 배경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장의 내용에서는 에스더가 마침내 왕후가 된 사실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을 살펴보면은 아하수에로 왕이 다스리고 있을 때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위엄, 자신의 나라가 얼마나 견고하고 강력하고 영광스러운가를 보여주기 위해서 큰 잔치를 배설합니다. 백팔십칠 일이라고 하는 기간 동안 이 잔치를 배설해서 자신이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가 하는 것을 잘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그 자리에서 자신의 왕후를 백성들과 신하들 앞에 보이기를 원해서 나올 것을 요청하지만 당시에 왕후였던 와스디가 그 왕의 명령을 거절하게 됩니다. 그 일로 인하여서 아하수에로 왕이 분노가 치밀게 되었죠. 그리고 그의 곁에 있던 신하 므무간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일은 그대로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모든 여인들이 자신의 남편을 대할 때 아주 좋지 못한 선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엄히 다스려야 됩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서 마침내 그 잔치의 끝자락에 어떤 일이 있었느냐. 자신의 왕후였던 와스디를 폐위시키는 것으로 끝나게 되었던 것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왕후가 다시 세워져야만 될 자리가 된 거죠. 그 자리가 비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어가는 이 장의 초반에 보게 되면 이 왕후가 될 수 있는 자리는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이 왕의 신하가 뭐라고 왕에게 간청을 하냐면 온 지방에 있는 아리따운 처녀들을 다 수산으로 모아서 그 가운데서 왕이 마음에 드는 여인을 왕후로 삼으소서 이렇게 요청을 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자리처럼 보여요. 그리고 그가 왕후가 되기 위해서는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준비해야만 했습니다. 십이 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죠. 처녀마다 차례대로 아하수에로 왕에게 나아가기 전에 여자에 대해 정한 규례대로 열두 달 동안을 행하되 여섯 달은 몰약 기름을 쓰고 여섯 달은 향품과 여자에게 쓰는 다른 물품을 써서 몸을 정결하게 하는 기한을 마친다. 그래서 일 년 동안을 그들이 기다리고 준비해야만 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누구에게 열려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일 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잘 준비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그리고 왕후가 될 수 있는 자리는 하나밖에 없는 거죠. 오직 한 사람만을 위해서 예비된 자리라는 겁니다. 그래서 잘 준비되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은 쓸 수 있는 자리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게 돼요. 그래서 그 빈자리를 이제 채우기 위해서 그곳에 흩어져 살고 있는 모든 처녀들을 모으게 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처녀 가운데 이제 등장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모르드개라고 하는 사람, 그리고 그가 딸같이 길렀던 에스더라고 하는 여인이 소개가 됩니다. 오 절 말씀에 가서 보면은 도성 수산에 한 유다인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사람은 모르드개라는 사람이다 소개하죠. 그는 베냐민 지파 소속의 사람이고 옛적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유다의 왕이었던 여고냐를 사로잡아서 포로로 끌고 올 때 그 포로 가운데 모르드개도 함께 사로잡힌 사람이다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더라고 하는 여인은 일찍이 부모를 잃었다고 표현하죠. 조실 부모했다 이야기합니다. 칠 절에 보면 부모가 없었다 이렇게 표현해요. 하지만 용모가 곱고 아름다운 처녀다라고 소개해 줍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그의 삼촌이 되면서 마치 아버지처럼 이 에스더를 길렀다고 이야기해요. 그리고 이 에스더는 그 모르드개의 말을 마치 아버지같이 잘 순종하는 그런 모습을 배웠다고 이야기해 줍니다. 이십 절 말씀 한번 가서 보면은 이런 말씀이 소개됩니다. 이십 절. 에스더는 모르드개가 명령한 대로 그 종족과 민족을 말하지 아니하니 그가 모르드개의 명령을 양육받을 때와 같이 따름이더라. 모르드개를 아버지처럼 그대로 순종하는 여인이다라는 것을 소개해 줍니다. 순종하는 법을 잘 배운 사람이다 이렇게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여러 가지 면에서 잘 준비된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소개해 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더라고 하는 여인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셔서 그곳에 있는 여러 사람들에게 호의를 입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게 됩니다. 구 절 말씀에 한번 가서 보시면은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헤개가 이 처녀를 좋게 보고 은혜를 베풀어 몸을 정결하게 할 물품, 일용품을 곧 주었다. 왕궁에서 의뢰 주는 일곱 궁녀를 주고 에스더와 그 궁녀들을 후궁 아름다운 처소로 옮겼다.
에스더에게 은총을 입도록 이 헤개라고 하는 사람, 모든 이 후궁들을 관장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게 은총을 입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또 가서 보면은 뭐라고 소개하냐면, 에스더가 차례대로 왕에게 나아갈 때 궁녀를 주관하는 내시 헤개가 정한 것 외에는 다른 것을 구하지 아니했지만 모든 보는 자에게 사랑을 받더라. 모든 사람들에게 은총을 입도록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이끌어 가십니다. 십칠 절도 이어서 보면 왕이 모든 여자보다도 에스더를 사랑함으로 그가 모든 처녀보다 왕 앞에 더 은총을 얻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왕에게 특별한 은총을 입도록 하나님께서 그를 인도해 주신 겁니다. 그리고는 마침내 어떻게 되느냐? 왕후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왕은 이제 새롭게 왕후가 된 에스더를 위해서 잔치를 배설하는 것이 소개가 됩니다. 첫 번째 큰 잔치에서는 그 끝끝자락에 자신의 왕후였던 와스디를 폐위시키지만 여기 두 번째 잔치에서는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을 축하하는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제가 어제 소개를 드렸지만 이 에스더의 이야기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아요. 여러분 보시면서 보세요. 여호와라고 하는 표현이라든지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또 계속 소개되는 또 하나의 특징적인 게 뭐냐면 잔치가 여러 번 베풀어져요. 열 번의 잔치가 소개가 되고 있어요. 이 잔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 모든 일들 속에 역사하시는가 하는 것을 보여주고 마침내는 위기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해내시는 아주 위대한 구원의 이야기를 펼쳐가시는 것을 우리가 이 에스더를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내용 속에서는 마침내 에스더, 준비되었던 한 여인이 하나님께로부터 은총을 입어서 아하수에로 왕의 왕후가 된 사실들을 본문 속에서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하는 부분은 기회라고 하는 겁니다. 기회. 우리가 기회라고 말할 때 기회는 잘 쓰면 그것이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만 그걸 잘못 쓰게 되면 우리에게 오히려 화가 된다는 것, 재앙이 된다는 것을 우리가 말합니다. 이 에스더에게 주어진 이 일들은 아주 특별한 기회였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왕후가 될 자격을 주겠다고 했을 때 많은 여인들이 모여들었어요. 그리고 그 많은 여인들이 모여들었을 때 그들이 소원하고 바라는 것은 뭡니까? 오직 한 가지죠. 왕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는 이 헤게라고 하는 사람에게 잘 보여서 거기 중에서 후보로 뽑혀야 될 것이고, 그 뽑혀서 일 년 동안을 잘 준비해서 왕에게 나아갔을 때 왕이 자신을 선택해 주기를 바라는 것을 자신의 가장 큰 소원으로 두고 열심히 일 년 동안을 그렇게 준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그 모든 것의 끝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왕후가 되어가는 것도 기회고, 왕후가 되어서도 어떻게 살 것인가 하는 것도 역시 기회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끝나게 될 그 모든 순간까지는요, 모든 것들은 다 기회입니다. 목적이 되지는 못한다, 이 말이죠. 에스더가 왕후가 된 그 사실이 그 모든 것이 다 끝나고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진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거기에 또 다른 자신에게 기회가 주어졌다는 것을 언제나 기억을 했어야만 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우리가 가는 삶의 과정 과정에서 겪는 많은 일들, 우리가 무엇인가를 이루어내는 성취, 이런 것들은 끝이 아니라 또 하나의 기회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어떤 기회로 삼아야 될까요? 그것은 우리 모든 구원받은 사람들이 소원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의 궁극적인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돈을 벌고 사람들에게 영예를 얻고 칭송을 받고 모든 것들이 내 마음대로 잘 되면 그게 내 소원의 성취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건 소원 성취가 아니라 하나의 기회라는 겁니다. 어떤 기회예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기회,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기회, 하나님을 섬기는 기회라고 하는 겁니다. 이 사실 우리가 언제나 잊지 말아야 한다는 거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이 수단이고 무엇이 목적인가를 언제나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랬을 때 그 기회를 우리가 좋은 일을 위해서 선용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할 수 있어야 돼요. 에스더가 왕후가 되었을 때 자신의 목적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보여요. 그런데 그 목적 이전에 더 중요한 목적이 있죠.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기대, 하나님의 소원이 먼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떤 자리에 서게 될 때 거기에는 내가 기대하는 어떤 생각들, 뜻이 있지만 우리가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 자리에 세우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이 일을 나에게 겪게 하셨을까라는 것을 언제나 생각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부분을 먼저 생각하는 자세를 가질 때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잘 선용할 수 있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는 내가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목적을 세워놓고 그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 목적을 이루게 해달라고 기도하죠. 그런데 잘못하면 순서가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내 목적을 위해서, 내 뜻을 위해서 하나님을 마치 수단처럼 사용해버리는 그런 실수로 끝나버리게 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 사실 언제나 잊지 말고 우리가 서 있는 자리, 하나님이 나를 특별한 곳에 세우셨다면, 하나님이 내게 어떤 일을 겪게 하셨다면 내가 기대하고 바라는 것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하나님의 기대와 하나님의 소원이 무엇인가를 먼저 생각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러한 기회를 선용하기 위해서 우리는 잘 준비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겁니다. 에스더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순종하는 인격을 잘 준비했다라고 말해줍니다. 모르드개의 말을 마치 하나님의 말씀처럼 잘 따르고 순종하는 그런 자세를 그는 잘 배우고 익혔다는 것이고, 우리가 뒤에 가서 읽게 되지만 어떤 일들에 대해서 반드시 결단을 내려야 되는 순간이 있을 때는 목숨을 잃을 각오까지도 하면서 그 결단을 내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그가 왕후가 돼서 높은 지위에 그가 앉아있고 그가 왕실에 거하고 있지만은 그는 그 왕실에 거하는 것만으로 빼앗겨 있는 것이 아니라 그는 거기에 빠져 사는 것이 아니었다는 거죠. 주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세상 가운데 있지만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다. 너희의 시민권이 하늘에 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 땅의 어떤 즐거움, 이 땅의 영광, 그런 것에 우리가 젖어 살아서 우리가 누구인가를 잊고 산다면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우리는 선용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인생을 주님 앞에 돌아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삶이 끝나게 될 그 순간까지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뜻을 위하고 그분을 섬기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진정한 목적이 되어야 하고, 그런 일들 목적을 두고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떤 자리에 서게 될 때, 또 어떤 일들을 우리가 만나고 겪게 될 때 그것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한, 그분의 영광을 위한, 그분의 나라를 위한 수단으로 생각하고 늘 하나님을 높이는 일에 우리의 마음을 기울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 주어진 이 인생을 가장 값지고 또 가장 선하게 사용하는 삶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의 은혜 가운데서 저와 여러분에게 남겨진 삶 속에서 이러한 일들을 잘 선용해서 하나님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시간에도 저희들을 불러주셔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저희들을 불러 세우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주어진 인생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선용하며 살아야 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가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 사람들에게 칭송받는 것, 많은 부와 귀를 누리는 것을 인생의 최고 행복이라고 목적이라고 두고 열심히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은 그것이 우리의 목적이 아니라 그것은 우리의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다는 것을 언제나 잊지 않게 하시고 어떤 자리, 어떤 형편, 어떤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을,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는 것을 우리의 진정한 삶의 목표로 세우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월을 아끼라고 때가 악하다고 우리에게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의 인생에 주어진 모든 것을 하나님을 섬기고 영화롭게 하는 기회로 잘 삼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늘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아버지의 은혜를 간절하게 구하는 모든 심령들을 용납하시고 간구의 귀를 기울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